자, 문자 왔습니다. 자, 전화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잘 지내십니까, 사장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근데 사전에 말씀드릴 게 지금 제가 그 유튜브 마라톤TV 시, 실시간 방송 중이래 갖고 지금 목소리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됩니까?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아니, 그 사람들이 자꾸 이게 우리 최진수님 목소리를 듣고 싶다 이래갖고.
예. <laughs> 제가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저한테 관심을 쏟아주시면 <laughs> 제가 고맙죠.
아, 요 스물아홉 살 러너인데 오 킬로미터가 자기 기록이 십육 분이래요.
예. 십육 분 잘 뛰시네.
예, 잘 뛰네. 그러니까 잘 뛰는 사람이 내가 웬만하면 전화 내가 다음에 할랬거든요.
예.
그 이 사람이 십육 분이면 엄청 고수잖아요.
예, 예. 고수죠.
그래, 이 사람이 지금 목소리 듣고 싶은 사람 누구 이라니까 최, 최진수님 목소리 듣고 싶다고 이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사람들한테 이래서 여러분도 동의하냐 이라니까 다들 또 듣고 싶어 하길래 목소리만 들려주려고 전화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우리가 긴 이야기는 그죠? 바쁘신데 내가 못하고.
예. 아니야, 시간 넉넉해요. <laughs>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 다음에 제가 이 마라톤 티비에서 인터뷰 시간을 가질 건데, 내가 그러려면 좀 그럴듯한 화면 창을 만들어 갖고, 그러니까 옆에 최진수님 사진 넣어 갖고, 예, 통화를 주고 받, 받을 수 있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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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래, 그때 하려고 일부러 좀 늦추는데 막 뭐 목소리 듣고 싶다 그래, 그래갖고 갑자기 제가 전화드렸습니다.
예, 예. 아이고, 괜찮습니다. 항상. 사장님 말씀 언제나 콜입니다. <laughs> 예.
아니, 제가 또 쉽게 또 이렇게 연락을 드린 게 대한민국 러너들 중에서 목소리가 가장 또 에너지가 넘치시잖아요.
예. 예. 아이고, 아닙니다. 그건 진짜 그냥 가짜는 말씀이십니다. <laughs> 아니에요. 좀, 좀, 예, 예.
그래, 이렇게 해갖고 목소리가 딱 나오면 사람들이 또 에너지를 또 받잖아요, 또.
예, 그거는 맞아요.
그죠?
예, 예.
그래, 에너지를 한번 전달하고 싶더라고요.
아, 예. <laughs>
지금 여기 박현준님이 또 여기 있거든요.
박현준요?
예, 대구의 고수.
아, 잘 몰라요, 저는.
아, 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넘버원입니다.
아,
지금 현재, 그래갖고 내 그 인사 한번 드리려고.
아, 그래요?
지금 현재 남아 하프 한 시간 구 분.
예. 음, 잘 뛰시네.
예, 그래. 이분은 이제 우리 최진수 고수님처럼 풀코스를 이제 안 뛰려고 하는 기라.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또 잘 모르잖아요.
예, 모르죠, 저.
어, 풀코스 기록이 있으면, 근데 풀코스도 잘 뛰어.
예.
음, 그, 아이, 그러면 금방, 금방, 금방 올라옵니다.
주- 중요한 건 엘리트 선수 출신이 돼갖고. <laughs> 예.
그런 분들은.
예, 예. 그래, 지금 현재 박현주님이 또 안, 안부를 전하시네요.
예, 예. 아이고, 인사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그, 듣고 있을 겁니다.
안녕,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 곧 있으면 또 우리가 시합이 없어갖고 또 모르고 이름도 못 들어보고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음, 이제 몸을 좀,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조금씩 몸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요.
예.
지금 사월달 서산은 그냥, 그냥 나가는 대고, 동해에서 나가고, 오월, 시월하고 이제 메리트가 이제 유월달 안산 대회 이제 맞추려 하는 거죠.
지금 서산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풀코스로 나가십니까?
이제 풀코스는 그냥 그리즈 뛸 겸 나가는 게고, 사실은.
아, 여기 오사쿠님이 답변으로 최진수님도 이제 풀코스 안 뛰신다고 이랬는데 풀코스 안 뛴다고 그래 소문낸 적이 있습니까?
예. 아, 안 뛴다는 소문 낸 적은 아니고, 되도록이면 안 뛰려고 노력을 했죠.
예.
이제 왜냐면, 그 일하다가 다치가지고 연골이 좀, 좀 찢어져가지고 작년에, 그래, 꿍짝, 예, 예.
아이고, 일하다 다쳤다고 해?
그러다가 지금 이제 한, 한 달 정도 조깅을 시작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지금 조금씩 몸을 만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사월 말일 날 열두 시간 주를 뛰려면은 풀을 그냥 서산대를 뛰기 위해서 그냥 참가를 하는 기고요.
예. 어, 아, 아, 예,
이제 되도록이면 풀을 좀 안 뛰려고 해요. 왜냐면 이제 아이고, 이제 나도 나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짧은 것만 뛰려고 하는데, 이제, 이제 어지간하면 이제 풀을 좀 줄이려고 해요.
예.
<laughs> 그냥, 그냥 멀리 내다 몰라 하니까, 아니, 하도 많이 뛰으니까 별로 욕심 내는 것도 없고, 뭐, 이제 제가 해봐야 기록 낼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짧은 것만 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왕이면 좀 줄이려고 했는데, 이제 좀 되도록이면 줄이려고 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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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스스로도 이제 조금씩.
예.
예,
박현주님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예, 예, 예,
작년에 트랙 시합 잘 봤습니다.
예.
그때 기록 우수 잘 났을 때 아닙니까?
아, 잘 나왔죠.
예,
삼십이 분 대니까, 트랙에서는.
예,
예. 지금 뭐, 그 정도 몸 만들라 해요, 사실은.
예.
예.
그런데 이제 풀코스 안 뛴다 이러면 박현주님하고 같은 코스에서 또 부딪힐 기회가 많아질 것 같네요.
부딪힐 수도 있, 있지만 그분이 뭐 아까 젊고 아직 서- 엘리트 선수고 지금 뭐 했다면은 저보다 훨씬 더 잘 뛸 수 있는 아주 뭐 재능도 충분하시고요. 뭐 저는 이제 그분 따라갈 정도밖에 되지 제가 뭐 그분을 할 수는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요.
아, 또 겸손 시작한다.
이제는 아니 진짜 회복이 확실히 안 돼요. <laughs> 한 해 한 해 몸이 달라가지고 그걸 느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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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해 한 해 이 몸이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훈련하고 있는데, 아, 확실히 그걸 느껴요. 저도 이제 예.
지금 최진수님이 몇 년생이시죠?
어, 지금 칠십 년생이요.
칠십 년생. 우리, 야, 그러면 저하고 육 년 차이니까,
예, 예, 예,
야, 그래도 예, 내가 생각할 때는 오십오 세까지는 창창창합니다.
예. 짱짱은 하는데요.
예,
그때 지금 이, 그, 제가 지금 그 부상을 안고 한 팔 개월 쉬었거든, 사실은요.
예.
거의.
팔 개월. 아, 그래.
예, 예,
지금 자신감이 조금 주, 조금 죽었네, 예.
예, 맞아요. 그 운동을 좀 많이 쉬고, 이제 뭐 그냥 달리기 정말 한, 한 두 달은 진짜 달리기를 나왔어요.
예, 예.
아예, 아예 달리기를 안 했어요.
아, 내가 옆에 서울 살거나 내가 근처에 있으면 좀 맛있는 거, 그러니까 몸에 보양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예, 예.
그거 내 몇 번 사드리겠는데.
<laughs> 예. 아이고, 마음이라도 고맙습니다, 그냥.
아니, 그 집이 진주잖아요.
예,
그 다음에는 진주 내려가는 길에 내가 오라면 내가 갈 수도 있다.
예,
최진수님, 내 진주 내려왔습니다. 이러면 내가 눈치채고 내가 갈 테니까. 아니면 밥이나 한번 같이 먹읍시다.
예. 아이, 그래요.
내, 그냥 내 몸에 좋은 거로, 딴 게 아니고 그냥 보양되는 걸로 한번 밥을 한번 살게요.
식사하면 좋죠, 뭐. 예, 예. 아이고, <laughs> 항상 감사합니다, 저는. 그냥. 예,
여기 보니까 백육, 우리 오사코님 백육십구에 육십삼 킬로그램 나간다는데 지금, 아니, 그, 그러니까 최진수 교수님이 백육십구에 육십삼 킬로그램 나가신다는 최진수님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지금 현재 몸 조건은 어떻습니까?
예. 지금 십 킬로그램 정도 육십칠 킬로그램까지 쪘다가요. 지금 쪘다가 지금, 지금 한, 한 달 만에 한 칠 킬로그램를 뺐어요, 살을.
육십칠까지. 예. 예. 그럼 육십까지 내려가 있다.
예, 지금 육십 킬로그램에서 육십이 킬로그램 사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럼 몸은 그때보다 훨씬 좋아졌다.
아니, 이제 육십 킬로그램 쪘는데, 그때, 그 작년에 내가 뛸 때 몸무게가 그때가 오십칠 정도 나왔거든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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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는 오십칠 정도로 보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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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십칠 정도 나갔는데, 지금은 육십 정도 나가고요. 육십에서 육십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밥을 먹으면 육십이, 운동을 하고, 이래, 빈속에 운동을 하고, 재면은 육십, 지금 다.
예, 예, 예.
예, 예,
여러분 참고로 우리 최진수님도 서브쓰리닷컴 훈련일지의 훈련 내용 대회 참가기가 아주 알차게 많이 남아, 남아있는데 그때 닉네임을 뭘 썼죠?
예. 아토믹, 송골매인가? 아, 기억이 잘, 예, 예, 기억이 감감하네요.
송골매. 송골매 맞다. 예예.
<laughs> 예,
여러분들 서브쓰리닷컴 훈련일지에 송골매 닉네임 검색하시면 훈련일지라든지 대회 참가 내용이 굉장히 알차게 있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이제 지금 조금씩 준비는 하고 있는데 한 유월 달 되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몸을 만들 것 같아요.
예.
그 유월 달 되면.
그럼 유월 달에 구십 퍼센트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서산 대회는요. 아니, 물론 입상을 생각 안 하고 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목표는 얼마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간다.
지금은 뭐 한 두 시간 한 오십 분에서 한 오십오 분 사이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서산이 코스가 워낙 언덕이 많으니까.
아니, 서산 코스가 그렇게 힘든데도 그 목표를 갖다가 그렇게 잡는다는 게,
예. 예. 안에 그 정도 정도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유월 달에 이제 몸을 좀 어느 정도 다 만들어가 갈라 하는 거지. 유월 달에 안산 대회가 있다 하길래.
예.
예, 예. 그때 십 킬로미터를 좀 더 잘 뛰려고, 작년처럼 좀 더 뛰려고 몸을 만들려고 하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닉네임으로 최진수가 아니고 최진사입니다. <laughs> 참고로 이분은 최진수님을 굉장히 조금 연애하고 싶은 것 같아요. 최진사님, 작년 안사와, 안산 와 스타디움 트랙에서 몸 상태 좋아 보이던데, 좋아 보이던데요.
예. 예. 예.
흥미진진하게 봤어요. 아, 직접 최진수님 경기 뛰는 걸 보셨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예,
작년에 그때 아마 안산 대회는 많이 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처음에 대회를 릴레이전을 먼저 했기 때문에 릴레이하고 여자 뛰고 남자부가 제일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그때는 아마 많은 분들이 와서 아마 그 관람을 좀 했을 겁니다.
예, 예,
안산 대회.
예.
예.
요즘 훈련은 몇 시에 사세요?
훈련요?
예.
요즘에 쟤는 훈련을 한 네 시, 오후 한 네 시 정도에서 훈련을 해요.
아, 지금까지는 오후 네 시가 괜찮았는데, 앞으로 이제 기온이 높아지면 그때는, 훈-
예. 그래도 저는 그 시간 외에는 훈련할 수가 없- 없어가지고 더워도 훈련 네 시에 해요.
그죠? 어, 아,
<laughs> 그때는 이제 산으로 가고, 대기 여름 때는 산으로 가고, 한 유월 달까지는 트랙에 뛰고, 칠, 팔 달까지는 이제 주로 이제 그냥 그늘로 가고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산.
예. 그럼 요즘 몇 시 돼서 자고 몇 시 돼서 일어나죠?
예, 예. 지금은 보통 출근이 다섯 시 반까지 출근을 하니까요.
예,
아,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출근했다가 퇴근하면 한 집에 오면 한 세 시 한 반 정도 되거든요.
예, 예.
그럼 옷을 갈아입고 운동장 가면 한 네 시 정도에서 운동을 하죠.
음, 음.
예.
그럼 취침 시간은요?
보통 열 시 좀 넘어서 자요.
열 시.
예, 예.
뭐, 일찍 일어나려면 어쩔 수 없이 열 시 돼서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열 시 돼서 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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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무조건. 그래야 또 뒷날 일을 하고 또 운동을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냥 누워 있는 거죠.
아.
<laughs>
그 잠이 안 오더라도 누워 있어 갖고 억지로 이제 재, 재우고 이래, 예, 예.
자, 예, 예, 잠을 자야 돼요. <laughs>
그 회복에는 잠이 최고니까, 그죠?
예, 그래서,
과거보다 잠을 좀 적게 자갖고 회복이 더딘 건 아닙니까?
아, 좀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아, 예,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잠이 좀, 젊, 젊을수록 잠이 많다는 게, <laughs> 이게 확실히 그렇더라고요.
예, 예,
어, 몸은 피곤해도 잠이 들어오더라고.
예.
<laughs> 그 억지로 누워 있습니다, 그냥 뭐.
그 열 시 돼서 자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사 분이니까 좀 이따 바로 전화 끊을게요. 알았어.
<laughs> 아이고, 또 그렇다고 뭐, 전화 다 끊을 수 있나요?
아이, 아닙니다.
십 분, 이십 분은 충분하죠. <laughs>
다음, 지금 이야기하면 안 돼. 내가 생각할 때는 다음에 제가 정식으로 마라톤 고수 초대 그때 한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때, 그때 하십시오.
예, 예,
예, 예. 그때 하시고요. 하여튼 지금 훈련 조금 이제 한다 하면서 몸을 조금 조금 만들고 있으니까, 뭐, 하여튼 이제 지금 열심히 하고는 있어요.
예, 예. 그 다행히 교통사고 났는데 조금씩 몸이 회복된다고 하니까 뭐 제가 걱정은 한시름 났습니다.
예. 아, 진짜 작년에 심각했어요. 그 일하다가 영, 지금도 저 오른쪽 무릎 연골이 지금 찢어진 상태거든요. 약간.
예.
근데 큰 병원에 가니까 다 수술을 권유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수술을 하면은 뛰면 안 된다길래 그냥 재활로 가가지고 지금 계속 치료를 하고 수영도 하고 막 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지금도 아직도 예, 그 뛰면은 오른쪽을 다치 놓으니까 왼쪽 힘을 많이 밸런스가 좀 많이 안 맞아요.
오, 예. 아, 예, 예,
근데도 이제 조금씩 보강 운동도 좀 하고 해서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옛날만큼 강하게 훈련하면은 부상이 올까봐 겁이 나서 양도 많이 올리지도 못하고 그냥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조금 조금씩 훈련 양을 좀 올리고 있고 또 조깅 위주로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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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육 분 페이스 이런 위주로 오 분 페이스.
아, 아,
예. 지금 그런 식으로 위주하고 조금 짧은 인터벌 좀 해주고 있어요.
예,
지금 조금 조금 조금씩.
예. 아, 조금 전에 뭐 육 분 뭐 이렇게 뛰신다는데, 그러면 일주일에 빠른 훈련은 몇 번 하세요?
예, 예. 네. 예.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두 번 정도는 하고 있고요.
두 번.
예, 두 번, 두 번 정도.
그때는 페이스가 어떻게,
지금 현재, 현재 몸 상태는요, 사백 미터 같은 게는 칠십이 초에서 칠십사 초 사이 정도 뛰고요.
예, 예,
빨리 뛸 때는 칠십 초까지 뛰고요.
예,
어, 지금 팔백은 거의 칠십사 초를 돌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일 킬로미터 같은 경우는 삼 분 십 초 정도 뛰고요. 어, 사 킬로미터 같은 거는 삼 분 십오 초 정도 지금 뛰고 있어요.
아, 씨, 그,
지금 현재.
교통사고 아니다, 그거, 지금.
아니, 아니에요. 저, 저, 저 진짜 병원에 저, 저 영수증도 있고요.
예,
상계 백병원에 수, 그 삼성가 의료원까지 갔다 와가지고 엠알아이 찍고 병원에서 뛰지 말라는 거를 지금 보강운동으로 대체하고 수영을 지금 한 사, 오 개월 했거든요.
예, 예,
계속 재활 치료를 했어요, 지금.
예,
어, 지금도 연골이 찢어진 상태예요.
예,
뒤에 그 물렁뼈락 합니까? 이 뒤에.
예, 예,
예, 예, 그게 지금 찢어졌어요. 예, 그 발이 헛디뎌가지고 일하다가 옆- 옆으로 접기, 제끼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상, 계속 운동 끝나고 지금 얼음 팩 같은 거 마사지 해주고, 연골제도 좀 부어주고 지금 계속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내 마음이 불편합니다.
예,
지금 어디 내가, 내가 오늘 낮에 꼼장어를 먹는데, 그런 거는 먹자 말자 막 아, 몸에 보신다는 게 딱 느껴지던데, 내가 꼼, 꼼- 꼼장어를 갖다 우리 진수님하고 같이 꼼장어를 먹었어야 되는데,
예, 예. 아유,
다음에 내가 꼭 그 몸에 좋은 것 좀 사드려야 되겠다.
<laughs> 아닙니다. 마음에도 고맙습니다. 그냥 항상.
예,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팔 분 오십구 분입니다. 이제는 마무리할게요.
예, 예, 예,
예. 그 요즘 그 몸 회복되는데 빨리 빨리 살아나길 바라는 마음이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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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서산 마라톤 대회에서도 진짜 좋은 결과 나오길 그렇게 기대하겠습니다.
음. <laughs> 아니요, 서산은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니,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오십사 분이 그 서산 대회에서는 굉장히 힘든 기록이니까.
아닙니다.
예.
서산은 제가 많이 참가를 했는데요.
예.
지금 서산대 갖고 저는 그래도 그 두 시간 사십 분대 항상 나왔거든요.
예, 예. 그래도 다른 데서는 다 삼십 분대 나왔는데, 그 사십 분대 나왔는데, 십 분을 그러니까 좀 더 주시는 겁니까?
사십삼 분, 예, 예. 지금, 아니, 이건 제 생각은 그 정도인데 잘 모르겠어요.
서산에서 십 분. 예, 예,
예상은 그리 하고 있는 한 오십오 분 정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그 정도 놀란지는 지금은 그냥 솔직하게 장거리주를 워낙 많이 초재고 재어보질 안 해봐가지고 그냥, 어, 그냥 그만 가서 동호회 사람들하고 같이 뛰는 거라 저도 지금 정확히 장담은 못 하겠는데요.
예,
남아있는 기간이 몇 주라 생각을 지금 남아있으니까 그걸 감안해가지고 훈련을 하면 그 정도 뛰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하고 지금 말씀을 하는 건데 최대한 노력을 지금 하려고 해요.
예, 예,
<laughs> 그냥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열 시가 됐습니다.
예,
빨리 잠자리 드시고, 예.
예.
<laughs> 예, 예.
다음에 한번 통화하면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화 통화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예, 바로, 다음 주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편안한 밤 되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통화 마쳤고, 예. 뭐, 여기서 또 뭐 추가로 이렇게 전화 통화하고 이러면 뭐 서로가 민폐니까 여기서 이제.